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빨리 해볼게요.
네, 5번부까지 나와주세요. 5번부까지 나와주세요. 번호표 가지고 나와주세요.
만약에 10년 후에
이거 떨어졌어요.
아, 나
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저 죽고 싶어.
이틀 뒤에 생일이에요. 거야. 괜찮지? 괜찮지?
아니, 20만 원 쓴 거에 그렇게 놀랄 일이라고? 저 언니 300장 샀어 내일 보고 아니 그래서 20만 원이나 샀어? 이래서 얼마 안 쓴 건데? 약간 그거에 충격받으신 분. 그 내 돈 버린 거 아니야, 이랬거든.
나 요즘 진짜 많이 내가 그게 이제 내가 만약에 전략이 나와서 자기를 듣자마자 내가
오늘 팬매님 집 가서 우시겠다. 이 새끼들이 시작부터 내 말 안 듣는다고.
아, 이거 아! 와, 와, 너무 어려운데요? 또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. 애기, 애기, 애기 합시다. 자기는 뭔가 홍보를 하는 거죠. 정말 싫은 것 같아. 애기, 애기 할게요. <laughs> 진짜 어려운 질문인데 약간 엄마 같다.
근데 뭔 게,
저기서 저기.
아, 진짜로?
마지막 분 하실 때 이렇게 그 한 남자님이 다 체능한 것처럼 이렇게 쫓아.
자, 여러분. 제가 오늘 좀 늦어가지고 너무 죄송스럽고요.
괜찮아.
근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대화를 오래 하고 싶었어요.
괜찮아요.
그래서 조금 시간이 이렇게까지 된 줄 몰랐는데 다음 영통 팬싸를 원래 6시 20분에 나갔어야 된다고. <laughs> 맞아요. 저도 오랜만에 대화를 많이 해본 것 같아요. 자, 일단 비누, 방울이. 오랜만이다. 와, 너무 오랜만이야.
어머,
왜 이렇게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지?
귀여워.
많이 많이 해야 돼. 많이 하고.
어, 귀여워.
자기가 나와. <laughs> 나 손 안 댔는데. 이거 무슨 일이야? 어머, 나 손 안 댔어.
어머. 자동이에요, 자동.
오케이. 요건 했고요. 자, 다들 밥 먹죠? 이제. 밥 뭐 먹어요?
음,
나도 삼겹살 먹고 싶다. 삼겹살은, 삼겹살.
제가 술을 끊었어요.
어이구.
<laughs> 왜? 아니, 끊을 수 있잖아.
아이고.
술을 끊은 거는 아니, 근데 막 끝났다.
말도 안 돼.
그러니까 그때 혜진이가 일단 사진 찍고 같이 얘기해도 돼요? 지금 포토타임과 같이 얘기를 하는 시간이 없으니까. 그때 혜진이가 준 거만 먹고 그 전후는 하나도 안 먹었었어요, 원래는.
아, 아이고.
근데 요즘은 별로 술이 생각 안 나는 것 같아요. 그만큼 그냥 잠을 잘 잔다 이거지 않을까요? 저에게 항상 술을 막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닌데 저도 술자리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막 힘들 때는 그냥 맥주 한 잔 먹고 자면 잠이 잘 오니까 먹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자요. <laughs> 그냥 자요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들고 찍는 건가?
얼굴.
여기에 얼굴이 들어간다고?
들어가요. 귀여워. 아, 귀여워.
이게 들어간다고? <laughs> 요즘 이걸 해? 요즘, 아, 맞아. 요즘 이거 해 물어보면 안 돼. 아, 해요? 이러면은 어디서? <laughs> 깜짝 놀랄 뻔했네.
귀여워.
잠깐만, 또 몇 가지만 더 해볼게요. 자, 저 몇 분? 아, 잠깐 한 몇 가지만 해볼게요. 자, 뭐가 있을까요? 아니야, 좀 토크를 해봅시다. 토크 해봅시다. 한 5분.
5분 대박이다.
와. 아, 카레야, 뭐야.
3분, 3분. 이거. 아, 3분 동안 차라리 루나틱을 틀어주세요.
어, 좋다.
어? 어?
틀어주세요. 노래, 아, 뭐, 아니야.
아,
그렇게 있는 게 아니야. <laughs> 루나틱을 틀어주세요. 자, 저.
오,
어머머.
어머나.
와, 박력 있어. 와, 와, 와.
왜? 자, 루나틱 한 번만 틀어주세요. 아, 내가 기억을 할까?
우후!